안녕하세요, 커럭온2입니다. 커럭온투예요. 네, 오늘은 일단은 영상 시작 전에 이 오프닝에서 이걸 설명해드립니다. 요새 영상을 이렇게 예전처럼 활발하게 못 올렸던 이유는 어쩌다 보니까 갑자기 하루하루 바빠져가지고 영상을 찍고 편집할 시간이 없어져가지고 편집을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편집을 못하니까 업로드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올라갈 영상들에는 편집이 다소 안 되는, 이거 모자이크나 이런, 아무튼 간에 영상이 편집이 안 돼가지고 업로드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면은 영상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커럭온투입니다. 인사했었나? 삐용. 아무튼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은, 제가 저번에 농원에 가서 네펜데스를 이렇게 아주 건강한 친구로 사왔는데 이게 건강하지가 않아요. 이게 제가 농원에서 이거 사육 방법을 알려주신 대로만 물을 주면서 키웠는데 이게 점점 말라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키신 대로만 했는데 말라 죽어가지고 이상하다 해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죽어버렸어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해가지고 진짜 죽은 줄만 알았는데 어저께 슬쩍 스튜디오에 들어왔는데 슬쩍 봐봤거든요. 사실 시라세니아는 이미 하늘나라로 가버렸어요. 시라세니아는 그 파리지옥이랑 끈끈이지옥이랑 당기개랑 이런 친구들은 이거 안내해주신 대로만 사육했는데 하늘나라로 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오랜만에 수초한 근황도, 오늘은 오랜만에 시몬키의 근황과 그다음 나비 베타의 근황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수초한 근황도 좀 알려드리고, 오늘은 이 네펜데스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근황도 찍고, 이게 죽은 줄만 알았는데 어저께 스튜디오에 들어오다가 슬쩍 봐봤거든요. 평소처럼 구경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뭔가 있는 거예요. 신기하다 해서 봤더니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 봐봐, 잠시만요. 저기 뭐가 있죠? 이러면은 건강한 이렇게 네펜데스 식충, 이거 벌레를 먹는 애들이 대롱대롱 걸려있잖아요. 근데 새로운 애가 이제 막 나고 있는 거, 새로운 애가 생긴 거예요. 새로운 친구, 새로운 대롱대롱 있는 친구가 이제 자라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지금 건강한데 이게 저렇게 나뭇잎이 안 말랐고 저렇게 새로운 애도 지금 생겼다고 하니까, 새로운 애도 생기니까 이게 잘만 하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 친구를 살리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펜데스 친구를 살리는 방법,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틀린 방법일 수도 있으니 제 방법을 따라해 주시지 마세요. 잠시만요. 따라하지는 마세요. 카메라를 배치할게요. 이게 요런 애도 그렇고 요 애도 그렇고 다 말랐잖아요. 저기 건강하게 지금 자라나고 있는 친구만 빼고. 근데 여기도 막 뭐가 있는 거니까 여기서도 뭐가 새로운 게 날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잘 키우면 좋겠는데 안내주신 대로만 했는데 말라버렸거든요. 오늘은 일단은 요거 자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마른 이 친구들을 잘라볼 건, 새순만 놔두고 마른 애들을 다 잘라볼 건데, 이게 여기까지 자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까지 잘라버리면 여기서 새로운 이 친구가 안 자랄 것 같, 안 날 것 같은데, 안 날 것 같아요. 가지고 여기 요 친구만 해서 잘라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게 게스트분이 고무나무를 키우다가 나뭇잎이 다 말라버려서 잘라야 될 것 같다고 하시고 잘라줬는데, 이게 다 바로 나뭇잎 잘라보니까 죽어버렸거든요. 이거 자르면 안 죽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안 돼가지고 손으로 아예 그냥 잡아버리고 할게요. 뭔가 느낌이 안 좋아. 뭔가 어딘가 잘못될 것 같아. 너무 불안해. 자르긴 했는데. 잘랐어요. 하나 잘랐습니다. 하나 잘랐어요. 근데 잘 잘린 것 같아요. 여기서 새로운 게 날 것 같아요. 새순이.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여기까지 좀 더 잘라줘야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뭔가 그런 <laughs> 느낌이 안 좋으니까 얘만 잘라보도록 할게요. 뭔가 일단 잘라볼게요. 잘랐어요. 이런 데서 새로운 친구들이 나야 새롭게 다시 되거든요.
됐다, 됐다. 이게 은근히 너무 신기해요, 이게. <laughs> 이런 거 혼자서 해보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재밌네요. 그리고 어디 갔지? 어디? 큰일 날 뻔했다. 화면 조정을 하고 왔습니다. 화면 조정을 하고 왔어요. 카메라가 갑자기 휘 뒤집어지는 바람에 내가 방송사고가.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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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런 식으로 아예 전체가 말라버린 친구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전체가 말라버린 친구도 있고, 아직 반 정도만 마른 친구도 있는데, 얘네를 이제 겨우 이제 얼마 못 살 것 같은데, 건강하게 새순이 자라나는데 이 친구들이 있으면 못 자라나면서 방해가 될 것 같아가지고 잘라내는 겁니다, 오늘. 어디 자른 거야? 건강한 새순을 바라보게, 건강한 새순을 제가 볼 수 있기를 빌겠습니다. 됐어요. 일단은 지금 새로 나고 있는 새순으로 지금 자라고 있는 친구들만 빼고 다 잘라버렸습니다. 일단은 깨끗해졌거든요. 띵! 말라 죽은 친구들을 채우네요. 불쌍한 친구들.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잘랐어요. 그리고 저기 지금 새순이 막 지금 새로운 친구들이 자라나고 있어요. 이런 데서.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지금 제일 크게 지금 자라고 있는 친구가 지금 제 친구거든요. 정말 즐겁네요. 그래서 저렇게 다 잘랐고요. 이제 잘랐으니까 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다 물을 챙겨왔어요. 이제 여기서 지금 제가 확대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제가 여기 보이시죠? 이 부분쯤에다가 물을 줘야 이게 뿌리가 젖으면서 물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식충식물 말고 다른 식물 키울 때 나뭇잎에다 물 뿌리면은 그냥 좋아지는 거 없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줘볼게요.
더 주면 뭔가 썩을 것 같은 안 좋은 느낌이 드는데 조금만 더 줄게요. 이게 너무 있다가 지금 말라 죽어가고 있어가지고 너무 너무 말라 죽어가고 있어서. 네, 조금만 줬어요. 제가 조금만 줬어요. 중간에 또 방송사고가 발생하는 바람에 잠깐 끊겼어요. 제가 이렇게 해서 깨끗해졌고요. 지금 이런 데서 계속 지금 새로운 지금 친구들이 자라나고 있어요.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아, 그리고 잠시만요. 오늘은 2부로 나눠가지고 올릴 건데 지금은 영상이 9분을 돌파했기 때문에 2부에서 만나요. 그리고 하루에 다 올릴 겁니다. 빠염.